50만 개의 부품이 들어가며 기술 신뢰도는 자동차의 400배에 달하죠. 항공우주 산업은 지식기술을 기반으로 파급 효과가 큰 선도산업이며 규모의 경제가 작용하는 산업으로 그 나라의 국력을 나타내는 산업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도 경제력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항공우주 분야에서 많은 성과를 내고 있는데요. 항공우주 분야는 미국에 의한 정치 외교적 제약이 많아 한국의 높은 국방과학기술 수준에 비하면 취약한 분야로 꼽히지만 한국은 세계에서 몇 안 되는 초음속 항공기를 개발한 나라이며 국산 전투기를 생산하고 수출하는 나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의 기술력으로 만든 최초의 국산 전투기이자 이미 세계 각지에 수출된 바 있으며 향후에도 수출이 기대되는 국군의 효자무기 FA-50 파이팅 이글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FA-50은 국내 최초의 초음속 고등훈련기 T-50을 다목적 경전투기 경공격기로 개조한 것인데요. FA-50에서 F는 파이터의 약자이며 A는 attacker의 약자입니다. 그리고 50은 대한민국 공군 창설 50주년을 의미하죠. T-50 골든이글은 개발 당시부터 경공격기로 개조를 염두에 두고 있었는데요. 엄밀히 보면 전체적인 기체 성능도 고등훈련기보다 경공격기 수준의 요구사항에 맞춰 제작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단가가 크게 올라 훈련기로는 가성비가 나쁜 편이었고 수출 실적이 기대에 미치지 못했죠. T-50 계열이 최소 350대를 도입하는 미국의 차기 고등훈련기 사업에서 최종 탈락한 것도 훈련기 치고 너무 비쌌기 때문입니다. 이 외에도 아랍에미리트와 싱가포르, 이스라엘과 폴란드 등이 T-50 대신 성능은 떨어져도 가격이 저렴한 이탈리아의 M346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FA-50은 상대적으로 공급력이 약한 중소국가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훈련용으로는 비싸지만 경공격기용으로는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기 때문입니다. 한 대의 전술기라도 아쉬운 나라의 공군에서는 유사시 훈련용과 더불어 경전투기로 투입할 수 있는 겸용기종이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훈련기와 전투기를 구분할 여력조차 없는 국가들의 경우 충분한 무장과 성능을 갖춘 FA-50이 가격면에서 이상적인 모델이었죠. 이런 이유 때문에 현재까지 판매되거나 판촉 중인 T-50의 실제 사양은 대부분 FA-50에 가깝습니다. FA-50은 경전투기로서 근접 공중지원을 포함한 공중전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FA-50은 제너럴 일렉트릭사의 F404GE 102 엔진이 사용되는데 이 엔진은 최대 추력 8톤급으로 최대 마하 1.5의 속도로 비행이 가능하며 특히 마하 0.7에서 0.9 영역에서는 F-16과 차이가 없는 성능을 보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향상된 디지털 제어 장치를 가지고 있어 신뢰성 및 안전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레이더는 이스라엘 엘타사의 LM 2032 레이더가 탑재되었는데요. 이 레이더는 다양한 공대공 및 공대지 모드를 갖추고 있어 공격 임무 수행에 적합하며 특히 합성개구 레이더 영상은 정밀 유도무장과 결합해 FA-50의 임무 능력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적의 레이더 위협 정보를 수신하는 레이더 경보 수신기와 위협에 대해 chaff와 flare를 투발할 수 있는 디스펜서가 추가되어 조종사와 항공기의 생존성을 향상시켰습니다. 야간 투시 장치는 야간 투시경으로 야간 공격 임무 수행이 가능하도록 야간 비행 시에도 조종사의 비행 착각을 방지하고 야간 작전 수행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FA-50의 무장은 M197 20mm 기관포를 장착하였고 최대 9톤의 무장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공대공 미사일로는 AIM-9 사이드와인더가 탑재되고 AGM-65 매버릭과 타우러스 공대지 미사일이 탑재됩니다. FA-50은 세계 여러 나라에 수출되었는데요. 2012년 인도네시아에 16대를 수출한 것을 시작으로 필리핀에 12대 4억 2천만 달러 규모로 수출하였고 이라크에 24대와 조종사 훈련, 후속 군수 지원 등을 모두 포함해 21억 달러 규모의 계약도 성사되었습니다. 이는 한국 항공 수출 사상 최대 규모입니다. 또한 태국도 현재까지 12대를 구입했으며 4대를 추가로 구매할 예정인데요. 4대를 도입하는 1차 도입 사업 당시 FA-50의 철천지 원수인 이탈리아의 M346을 제치고 선정되었습니다. 그동안 아랍에미리트, 싱가포르, 이스라엘, 폴란드, 우즈베키스탄 등 수많은 국가들이 FA-50에 관심을 보였지만 번번이 M346과의 경쟁에서 패배하며 좌절되었던 만큼 의미 있는 결과였습니다. 이 외에도 FA-50은 멕시코, 베트남, 말레이시아, 브루나이, 스페인 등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아르헨티나와는 수출 성사 직전까지 갔으나 아르헨티나의 재정 상황 악화로 인하여 불투명해진 상황입니다. 한편 FA-50은 필리핀의 국민전투기로 자리매김하였는데요. 필리핀군은 1995년부터 한국이 군사원조로 제공한 F-8기를 주력 전투기로 운용해왔지만 2005년 모두 퇴역하면서 사실상 전투기를 보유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중국과 남중국해 스카보로섬 분쟁이 발생하자 필리핀은 군사력을 대폭 강화하기 시작했는데요. 공군 재건 첫걸음으로 FA-50을 도입하였으며 계약 규모는 4억 2천만 달러로 대당 가격이 한화 400억 원 수준이었습니다. 필리핀의 2013년 국방예산은 27억 달러, 한화 3조 원 정도로 필리핀 입장에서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국방사업이었죠. 따라서 FA-50 도입은 필리핀 군 간부뿐만 아니라 일반 국민들에게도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초도군이 필리핀에 인도된 직후 카이 페이스북 계정에 방문한 수많은 필리핀 사람들이 수천 개의 좋아요와 공유하기를 눌렀고 드디어 필리핀이 제트기의 시대에 접어들었다. 나머지 10대도 빨리 보고 싶다. 고마워요 카이 등 댓글을 남기며 환호했습니다. 이후 필리핀은 FA-50을 세 차례 실전에 투입하여 성능을 입증해 주었는데요. 2016년 필리핀 남부에서 활동하는 IS 연계 무장테러 반군을 상대로 공습을 가해 4명 이상을 사살하고 지도자를 부상시켰으며 2017년 알카에다와 연계된 이슬람 테러 조직을 공습하여 20명을 사살했습니다. 얼마 뒤에는 마라위 반군 소탕작전에 투입한 아군 항공기가 오폭으로 정부군 11명이 사망하자 다음날 정밀도가 높은 FA-50을 투입하며 만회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필리핀은 반군 소탕에 FA-50이 크게 활약하자 추가 구매를 원하고 있는데요. 2017년 필리핀 앙헬레스클락 공군기지에서 열린 FA-50 최종 도입 완료 행사에서 두테르테 대통령이 임기 내에 12대를 추가로 구매하고 싶다는 입장을 밝혔으며 필리핀 공군 70주년 행사에서도 12대를 추가 도입해 24대를 운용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처럼 FA-50은 작지만 뛰어난 기동성과 고성능 항전 장비를 탑재하고 있으며 뛰어난 가성비로 많은 국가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또한 성능 개량도 예정되어 있어 앞으로도 경전투기 시장에서 방산효자 노릇을 톡톡히 할 것으로 보입니다. ADD는 지난 5월 FA-50 성능 개량 사전 개념 연구 제안 요청서를 발송했는데요. 제안 요청서에는 내부 연료 탑재량 증대, 정밀 표적 식별 장치 및 중거리 정밀유도 공대지 무기 장착, 중거리 공대공 무기 장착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기체 내부 또는 외부에 연료 탱크를 추가하여 비행거리를 늘리고 F-35에도 탑재되는 최신 미사일 암람을 장착하며 독일 타우러스 시스템스의 타우러스 K2 또는 국산